시진핑이 유일하게 형님이라 불렀던 마지막 혈맹, 장유샤 부주석이 회의장에 들어섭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린 건 따뜻한 차가 아니라 차가운 수갑과 시진핑의 경직된 얼굴이었습니다.
2026년 1월 24일 토요일, 베이징의 겨울바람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가웠습니다. 전 세계가 주말의 여유를 즐기려던 그 시각, 중국 국방부 홈페이지에는 단 몇 줄짜리 공고문 하나가 올라옵니다. 하지만 그 파괴력은 핵폭탄급이었습니다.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 장유샤, 심각한 기율 위반 및 위법 혐의로 조사 중. 이 문장을 읽는 순간 전 세계 정보기관들은 경악했습니다. 장유샤가 누구입니까? 그는 단순히 군부의 서열 2위가 아닙니다. 현재 중국의 황제라 불리는 시진핑 주석이 가장 신뢰했던, 아니 어쩌면 유일하게 형님이라 부를 수 있었던 마지막 혈맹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무려 80년 전 그들의 아버지가 국공내전의 포화 속에서 생사를 함께했던 서부야전군 시절부터 시작된 붉은 가문의 운명 그 자체였습니다. 베이징의 같은 군 관사단지에서 코올리게 시절을 함께 보내고 시진핑이 권력의 정점에 오르기까지 군부의 모든 반대파를 칼로 쳐내며 그를 지켰던 인물이 바로 장유샤입니다. 2022년 중국 공산당의 엄격한 은퇴 규정인 칠상팔악까지 깨가며 시진핑이 곁에 두었던 그 노병이 왜 2026년의 첫 달에 반역자로 몰려 회의장에서 끌려나가야 했을까요? 현지 소식통들에 따르면 체포 당시의 정황은 한편의 느와르 영화 같았습니다. 장유샤는 평소처럼 중앙군사위 주석 책임제 관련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인민대회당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발탁한 후배들과 60년 지기 동생인 시진핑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죠. 하지만 회의실 문이 닫히는 순간 대기하고 있던 것은 따뜻한 차 한 잔이 아니라 시진핑의 직속 경호부대인 중앙경위국 요원들이었습니다. 76세의 노병은 단 한마디의 항변도 하지 못한 채 자신이 평생을 바쳐 지켰던 그 붉은 성벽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극적인 숙청의 전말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장유샤는 왜 토사구팽이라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의 굴레에 갇히게 되었을까? 시진핑은 왜 자신을 황제로 만들어준 형님의 가슴에 칼을 꽂아야만 했을까? 그리고 이 사건 뒤에 숨겨진 장성민의 치밀한 유인 전술과 미 대륙을 뒤흔든 핵기밀 유출설의 실체는 무엇인가? 이 이야기는 단순히 남의 나라 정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절대 권력의 정점에서 벌어지는 인간 본성의 밑바닥, 그리고 우리가 믿었던 신뢰가 의심으로 변할 때 얼마나 잔혹한 파국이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한 대하 서사시입니다.
이제 베이징의 깊숙한 곳, 그 금지된 권력의 블랙박스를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장유샤와 시진핑. 이 두 사람의 파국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1940년대 중국 북서부의 척박한 황토 고원으로 가야 합니다. 당시 마오쩌둥의 운명을 결정지었던 서부 야전군의 핵심에는 두 명의 걸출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과 장유샤의 아버지 장중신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장유샤의 부친 장중신은 야전군 부사령관으로서 실전 지휘의 정점에 있었고, 시진핑의 부친 시중신은 정치위원으로서 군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했습니다. 한 명은 칼이었고 한 명은 그 칼을 휘두르는 의지였습니다. 이들은 동굴집에서 함께 잠을 자고 같은 솥에서 밥을 먹으며 공산당의 승리를 위해 생사를 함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 권력층이 가장 신성시하는 혁명적 혈맹의 시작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공산당이 승리하자 이들의 인연은 자식들에게 이어집니다. 시진핑과 장유샤는 베이징의 폐쇄적이고 특권적인 공간인 대원에서 함께 자랐습니다. 이들은 남들이 굶주릴 때 풍족하게 먹었고 같은 학교를 다니며 장차 이 제국의 주인이 될 것임을 예감하며 성장했습니다. 장유샤는 시진핑보다 3살 위였기에 어린 시진핑에게 장유샤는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믿음직한 형님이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경력은 묘하게 갈라집니다. 시진핑이 행정과 정치를 거치며 중앙권력의 핵심으로 서서히 다가갔다면 장유샤는 부친의 피를 이어받아 거친 야전의 길을 택했습니다. 장유샤는 1979년 중월전쟁이 터지자마자 가장 먼저 전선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단순히 지휘소에 앉아있던 도련님이 아니었습니다. 29세의 나이에 연대 부참모장으로서 포탄이 빗발치는 현장에서 부하들과 함께 피를 흘렸습니다. 1984년 라오산 전투에서는 연대장으로서 혁혁한 전공을 세워 인민해방군 내에서 몇 안 되는 실전 영웅 타이틀을 거머쥐게 됩니다. 시간은 흘러 2012년 시진핑이 국가주석의 자리에 올랐을 때 그가 가장 먼저 찾은 사람이 누구였겠습니까? 바로 자신의 뒤를 든든하게 받쳐줄 무력이 필요했던 그는 형님 장유샤를 불렀습니다. 당시 시진핑은 군 내부에 뿌리 깊게 박혀있던 장쩌민 세력의 저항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군부 실세였던 거보슝, 수차이허우 같은 거물들이 시진핑의 권위를 위협하고 있었죠. 시진핑은 군 경력이 짧았습니다. 그에게는 군의 신뢰를 확보해줄 보증인과 반대파의 목을 칠 칼이 필요했습니다. 장유샤는 그 두 가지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는 총장비부 부장이라는 요직을 맡아 군의 돈줄과 무기를 장악했고 시진핑의 지시 아래 반부패 수사라는 이름으로 군부 대청소를 시작합니다. 수백 명의 장성이 낙마하고 감옥으로 갈 때 군의 동요를 막아준 것이 바로 실전 영웅 장유샤의 위엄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사람의 관계를 명확히 정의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진핑은 당의 정통성을 가진 1인자이자 결정권자였고, 장유샤는 군 내부의 방대한 인맥과 장비발전부라는 거대 자금을 쥐고 있는 2인자이자 집행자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완벽한 파트너십이었습니다. 시진핑은 2017년 그를 중앙군사위 부주석으로 승진시켰고 2022년에는 70세가 넘은 그를 위해 당의 불문율인 칠상팔하 규정까지 휴지 조각으로 만들며 곁에 묶어두었습니다. 장 장군이 없으면 잠을 이룰 수 없다. 시진핑이 사석에서 했다는 이 말은 당시 두 사람의 신뢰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장유샤 역시 시진핑을 위해 자신의 모든 인맥을 동원했습니다. 그는 군 장비 현대화를 주도하며 시진핑의 강군몽을 실현하는 선봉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권력의 정점에는 오직 한 사람만이 앉을 수 있는 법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동지에서 위협으로 변하기 시작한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장유샤가 시진핑을 위해 군부의 반대파들을 모두 제거해주고 나자 역설적으로 시진핑의 눈앞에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단 한 사람, 장유샤만이 남게 된 것입니다. 시진핑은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군의 모든 명령체계가 자신에게 오기 전에 장유샤라는 거대한 필터를 거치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군인들은 시 주석의 명령보다 장 상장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장유샤는 시진핑의 권력을 지켜주는 성벽이었지만 동시에 시진핑의 시야를 가리는 거대한 장벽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장유샤 또한 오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시진핑을 황제로 만든 1등 공신이며 부모 세대부터 이어진 이 80년의 혈맹이 어떤 풍파에서도 자신을 지켜줄 방탄조끼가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는 사석에서 시진핑에게 형처럼 조언했고 때로는 군사적 전문성을 내세워 시진핑의 결정에 토를 달기도 했습니다. 장유샤에게 그것은 충심 어린 조언이었겠지만 절대 권력을 완성해가던 시진핑에게 그것은 불경한 도전이었습니다. 보고서에 기록된 중앙군사위 주석 책임제 위반이라는 혐의는 사실 이때부터 싹트고 있었습니다. 주석 책임제란 군의 모든 것이 주석 한 사람에게 집중되어야 한다는 뜻인데 장유샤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군 내부에서 독자적인 명령체계를 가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장비발전부를 5년 넘게 장악하며 형성된 거대한 구매 네트워크, 그리고 그를 따르는 서북파와 실전파 장교들의 충성심. 이것은 시진핑에게는 더 이상 든든한 아군이 아니라 언제든 자신의 목을 겨눌 수 있는 잠재적 쿠데타 세력으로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붉은 태자당의 아름다운 동행은 이제 막다른 길에 다다랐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시 주석의 바로 옆자리에서 미소 짓고 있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이미 서로의 심장을 겨눈 차가운 금속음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냥이 거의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주인의 눈에는 사냥개의 날카로운 이빨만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시진핑은 이 거대한 사냥개를 어떻게 처리하기로 했을까요? 60년 지기 형님을 한 번에 쳐내기에는 그 위험 부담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하고 치밀한 3년의 덫을 설계하기 시작합니다. 그 덫의 중심에는 장유샤가 전혀 예상치 못한 이중 스파이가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절대 권력자가 가장 신뢰하는 2인자를 쳐낼 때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명분과 확실성입니다. 장유샤는 군부의 대부입니다. 그를 어설프게 건드렸다가는 군부 전체가 들고 일어나는 쿠데타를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시진핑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려 3년에 걸친 거대한 연극을 기획합니다. 이 연극의 주인공은 장유샤가 전혀 의심하지 않았던 인물, 바로 중앙군사위 위원이자 기율검사를 담당하던 장성민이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시진핑은 이미 2023년경 장성민의 부패 증거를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보통의 독재자라면 여기서 그를 숙청했겠지만 시진핑은 달랐습니다. 그는 장성민에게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합니다. 살고 싶다면 장유샤의 곁으로 가서 그의 가장 내밀한 비밀을 가져와라, 일종의 이중 스파이가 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장성민은 장유샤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정교한 연기를 시작하죠. 그는 시진핑의 측근들이 자신을 압박하고 있다며 울분을 토했고 장유샤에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장 상장님, 시 주석이 변했습니다. 이제 우리 같은 노신, 로신들을 버리려 합니다. 우리가 살 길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장유샤는 평소 자신을 따르던 장성민의 고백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가엽게 여기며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시진핑의 대만 침공 계획이 얼마나 무모한지, 현재 군 내부의 불만이 얼마나 쌓여있는지, 장유샤가 내뱉은 이 모든 실언은 장성민의 몸에 숨겨진 녹음기를 통해 실시간으로 시진핑의 귀에 전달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장유샤를 완벽하게 안심시키기 위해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냉혹한 전술 중 하나인 고육지계, 고육계를 씁니다. 자신의 팔 하나를 잘라 적을 속이는 전술이죠. 시진핑은 자신의 핵심 충복이자 장유샤의 정적이었던 허웨이둥 부주석과 먀오화 정치공작부 주임을 돌연 숙청의 명단에 올립니다. 세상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니, 시진핑이 자기 사람들을 외치는 거지? 장유샤 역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라이벌들이 하나둘 제거되는 것을 보며 시진핑의 권력이 약해졌거나 혹은 자신을 의지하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결국 시진핑 곁에 남는 건 나뿐이구나. 장유샤는 승리감에 취해 방심했습니다. 그는 장성민과 함께 자신만의 인사명부를 짜고 군 내부의 네트워크를 더욱 노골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진핑이 파놓은 거대한 구덩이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행위였습니다. 시진핑은 자신의 충신들을 제물로 바쳐 장유샤의 반역 의지를 끌어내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핵기밀 유출 사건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한 이 충격적인 내용은 장유샤를 단순한 부패 장성에서 국가 반역자로 격상시켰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중국 국영 핵공업그룹 CNNC의 구진 총경리에 대한 조사였습니다. 구진은 장유샤가 장악하고 있던 장비발전부와 로켓군의 핵탄두 배치를 총괄하던 핵심 인물입니다. 시진핑의 수사팀은 구진을 압박해 장유샤가 중국의 핵심 핵무기 기술 정보와 발사시설 기밀을 미국 측에 유출했다는 증언을 확보합니다. 미사일 사거리, 정확도, 그리고 미국의 위성 추적을 피하는 은폐 기술 데이터까지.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장유샤는 시진핑의 목에 칼을 들이댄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기밀 유출 혐의가 시진핑이 조작한 정치적 프레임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진실 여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시진핑에게는 장유샤를 즉결 처단할 수 있는 완벽한 명분이 생겼으니까요. 이때부터 시진핑의 반격은 전광석화처럼 진행됩니다. 그는 해방군보를 통해 중앙군사위 주석 책임제를 강조하는 사설을 연일 쏟아냈습니다. 이는 군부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였습니다. 장유샤를 따를 것인가, 주석인 나를 따를 것인가. 이미 장성민을 통해 장유샤의 모든 인맥과 쿠데타 시나리오를 파악한 시진핑은 군 지휘부를 하나씩 조용히 교체해 나갔습니다. 장유샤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아주 정교하고 은밀하게 말이죠. 그리고 운명의 2026년 1월 24일, 장유샤는 평소처럼 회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아마 그날 장성민과 함께 시진핑을 압박해 더 큰 권력을 챙길 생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회의실 문을 열었을 때 그를 맞이한 것은 장성민의 따뜻한 미소가 아니라 차가운 수갑과 시진핑의 경직된 얼굴이었습니다. 시진핑은 장성민이 바친 녹음 파일과 인사명부를 장유샤의 눈앞에 던졌습니다. 60년 혈맹의 관계가 단 몇 장의 종이와 몇 분의 음성 파일로 산산조각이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장유샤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믿었던 장성민이 그리고 자신이 무시했던 시진핑이라는 동생이 얼마나 무서운 괴물로 변했는지를 말입니다. 토사구팽, 토사구팽. 사냥이 끝나자 사냥개를 삼는다는 이 오래된 역사의 법칙은 21세기 베이징에서도 한치의 오차 없이 작동했습니다. 시진핑은 군 장악이라는 거대한 사냥을 끝냈고 이제 사냥개인 장유샤는 더 이상 필요 없었던 것입니다. 아니, 주인의 권위를 위협하는 사냥개는 삼는 것만으로 부족했습니다. 철저히 짓밟아 흔적도 남기지 않아야.
있죠. 여러분, 이것이 권력의 본질입니다. 독재자에게 과거의 은혜는 부채입니다. 그리고 독재자는 부채를 갚는 대신 채권자를 죽이는 쪽을 택합니다. 장유샤는 시진핑을 황제로 만들었기에 죽어야 했습니다. 그가 시진핑의 과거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그리고 그가 시진핑 없이도 군을 움직일 수 있었기에 그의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장유샤라는 거대한 방벽이 사라졌습니다. 시진핑은 마침내 꿈에 그리던 1인 지배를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시진핑에게 축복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저주의 시작일까요? 이어지는 파트에서는 장유샤의 제거가 가져올 중국의 미래, 그리고 시진핑이 직면하게 될 독재자의 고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장유샤의 실각이 단순히 권력 싸움에서 밀린 결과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중국의 국가 운명을 가를 거대한 전략적 충돌이 있었던 것일까요? 보고서의 가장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면 시진핑과 장유샤가 결코 건널 수 없었던 운명의 강이 보입니다. 그 강의 이름은 바로 대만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집권 이후 단 한순간도 대만 통일의 야욕을 숨긴 적이 없습니다. 그는 인민해방군 창건 100주년인 2027년을 대만 침공의 데드라인으로 설정하고 군을 무섭게 몰아붙였습니다. 2027년까지 준비를 끝내라. 이것은 당의 명령이다. 시진핑에게 대만 통일은 자신의 장기 집권을 정당화할 유일한 역사적 업적이었고 그의 조급함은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형님 장유샤가 제동을 겁니다. 장유샤는 시진핑과 다릅니다. 그는 책상 위에서 지도를 보며 전쟁을 배운 정치인이 아니라 1979년 중월전쟁의 포화 속에서 전우들의 죽음을 직접 목격한 진짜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전쟁은 의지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장유샤는 중앙군사위 회의에서 시진핑의 2027년 시간표에 대해 작심하고 직언을 쏟아냈습니다. 주석님, 현재 우리 군의 합동작전 능력은 아직 미흡합니다. 로켓군의 부패로 미사일의 정밀도는 떨어져 있고 해군의 상륙 능력은 미군의 개입을 막아내기에 역부족입니다. 억지로 전쟁을 시작했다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푸틴이 겪은 참극이 베이징에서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장유샤는 현실적인 군 현대화가 완성되는 2035년을 제시하며 시진핑의 조급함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장유샤의 결정적인 처세 실패였습니다. 독재체제에서 2인자가 가진 전문성은 1인자에게는 가르치려 드는 오만함으로 느껴집니다. 시진핑은 장유샤의 조언을 군사적 충고가 아니라 자신의 위대한 업적을 방해하려는 항명이자 양봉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겉으로는 받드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딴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이죠. 시진핑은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황제인데 내가 감히 전쟁의 시기를 논하느냐? 이 과정에서 장유샤는 자신의 전공에 대한 자부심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없으면 시진핑이 군을 제대로 이끌 수 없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는 사석에서도 시진핑에게 거침없이 의견을 냈고 때로는 주석의 면전에서 무례할 정도로 당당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독재자의 심리학은 차갑습니다. 시진핑은 장유샤를 동지가 아니라 자신의 야망을 실현해줄 도구로만 보았습니다. 도구가 주인의 손을 찌르려 할 때 주인은 주저없이 그 도구를 부러뜨립니다. 비극은 장유샤 한 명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진핑은 장유샤를 제거하면서 그와 뜻을 같이 했던 군내 실전파 장성들을 한꺼번에 쓸어버렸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류전리 연합참모부 참모장입니다. 그 역시 중월전쟁의 영웅이자 작전의 대가였지만 장유샤와 함께 신중론을 폈다는 이유로 숙청의 칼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중국 인민해방군의 지휘부에는 거대한 진공 상태가 발생했습니다. 장유샤와 류전리 같은 베테랑들이 사라진 자리를 채운 것은 군사적 식견보다 시진핑에 대한 충성심이 검증된 정치 군인들이었습니다. 해방군보는 군의 정치적 건강을 되찾았다고 자화찬양했지만 군사 전문가들의 시각은 싸늘합니다. 싸울 줄 아는 장군들은 다 감옥에 가고 아부할 줄 아는 장교들만 남았다. 이런 군대가 과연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겠는가? 여기서 우리는 아주 위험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장유샤라는 안전핀이 뽑혔다는 사실입니다. 장유샤는 시진핑의 광기를 제어할 수 있는 군 내부의 마지막 목소리였습니다. 그가 사라진 지금 시진핑의 대만 침공 결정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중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제 시진핑은 자신의 환상에 yes라고만 답하는 예스맨들에게 둘러싸여 현실을 무시한 치명적인 오판을 내릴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졌습니다. 장유샤 숙청 이후 중국 군부 내부에서는 소름 끼치는 공포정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군대당 조직선거 사업 조례가 발효되면서 모든 장교는 실력이 아니라 시진핑 사상에 대한 충성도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장교들은 이제 훈련장보다 정치 교육장에 앉아 주석의 연설문을 외우는데 열을 올립니다. 이것이 시진핑이 원하던 강군의 모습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국가의 군대가 아니라 시진핑 개인의 가신 부대, 즉 시가군, 습가군의 탄생입니다. 여러분, 장유샤의 실각은 한 시대의 종말을 의미합니다. 부친 세대부터 이어져 온 혈맹의 정치는 가고 오직 한 사람의 의지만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공포의 정치가 시작된 것입니다.
장유샤는 한신, 한신처럼 사냥이 끝나 삶아졌고 린뱌오, 린표처럼 1인자의 의심을 사 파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쌓아온 공로가 자신을 지켜줄 성벽이라 믿었지만 그 성벽은 단 10분 만에 모래성처럼 허물어졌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더 위험해진 시진핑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신중론을 펴던 장군들이 사라진 베이징에서 시진핑은 다음 목표물로 무엇을 조준할까요? 장유샤를 제거하며 1인 지배를 완성한 시진핑은 지금 미소를 짓고 있을까요? 아니면 자신도 언제든 배신당할 수 있다는 공포에 떨고 있을까요? 2인자가 사라진 제국에서 1인자가 느끼는 고독은 종종 인류 전체를 위협하는 전쟁이라는 광기로 발현되곤 합니다. 자, 이제 이 대하 서사시의 막을 내릴 시간입니다. 장유샤라는 노병의 몰락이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붉은 제국의 끝은 어디일까요? 마지막 결론 파트에서 인간 장유샤의 최후와 시진핑 체제의 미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장유샤라는 한 노병의 화려한 등장과 비참한 몰락을 목격했습니다. 1940년대 북서부 황토고원에서 두 아버지가 나누었던 붉은 혈맹의 맹세는 80년이 지난 오늘 베이징의 차가운 회의실에서 단 몇 장의 수사 보고서와 함께 쓰레기통으로 던져졌습니다. 이 비극적인 서사의 끝에서 우리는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장유샤에게는 다른 길이 없었을까? 역사는 우리에게 그 해답을 보여줍니다. 고대 주나라의 주문공은 어린 조카 성왕을 위해 섭정을 하며 최고의 권력을 누렸지만 왕이 성인이 되자 미련 없이 권력을 내려놓고 시골로 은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가 왕에게 위협이 되는 순간을 정확히 알았고 퇴장의 미학을 실천함으로써 자신과 가문을 지켜냈습니다. 장유샤에게도 그 기회는 있었습니다. 2022년 시진핑이 그에게 유임을 제안했을 때 만약 그가 이제 노병은 물러날 때가 되었습니다 라며 명예로운 은퇴를 선택했더라면 어땠을까요? 그랬다면 그는 시진핑의 영원한 형님이자 중국 군부의 전설적인 대부로 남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권력의 달콤함과 자신의 기반을 과신했습니다. 결국 내가 없으면 시진핑도 안 되라는 오만함이 그를 한신과 린뱌오의 길로 밀어넣은 것입니다. 이제 장유샤라는 마지막 방패를 치워버린 시진핑 주석은 마침내 꿈에 그리던 절대 1인 지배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군부 어디에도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주석님, 그것은 틀렸습니다 라고 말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과연 시진핑의 승리일까요? 역사적으로 모든 독재자가 무너지는 지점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바로 내부의 진실된 목소리가 사라졌을 때였습니다.
이제 시진핑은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해주는 아첨꾼들에게 둘러싸여 현실과는 동떨어진 거대한 성벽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장유샤를 숙청하며 얻은 것은 절대 복종이지만 그가 잃은 것은 군의 실질적인 전투력과 위기의 순간에 자신을 지켜줄 진짜 우방입니다. 사냥개를 모두 삶아버린 사냥꾼은 이제 숲속에 혼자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냥꾼은 지금 자신이 삶아버린 사냥개들이 누군가에게는 영웅이었다는 사실에 공포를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2인자가 사라진 제국에서 1인자가 느끼는 고독은 더 잔혹한 숙청과 더 무모한 도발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장유샤의 실각이 대만 해협의 평화가 아니라 더 예측 불가능한 폭풍우의 전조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중국의 권력투쟁을 넘어 우리 삶에도 뼈아픈 교훈을 남깁니다. 사람을 믿되 권력의 속성은 믿지 마라. 그리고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나를 가장 잔인하게 무너뜨릴 수 있다는 냉혹한 진실 말입니다. 여러분은 60년 우정을 피로 씻어낸 시진핑의 선택을 어떻게 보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장유샤였다면 그 권력의 정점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중국 제국의 지각 변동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장유샤라는 거물이 사라진 베이징에서 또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저희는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30분간의 대하 서사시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천년의 내공.